아니야, 꼬치로 지지하면 될 거야. <laughs> 환장하겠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가치쿡. 전 이 환상적인 재료들을 가지고 여러 역경을 딛고 과연 예쁘고 먹고 싶은 꼬치튀김으로 성공시킬 수 있을까요? 바로 가겠습니다.
뚜기별의 왕자 꼴뚜기가 아니라 오징어.
이때까지만 해도 새로운 도전에 기대에 마음껏 부풀어 있었죠. 자, 오징어 처음 손질해봅니다.
눈알 폭파 사건. 내가 왜 이렇게 뺐지?
<laughs> 완전히 스튜디오가 난장판이 됐습니다. 이렇게 쉽게 터질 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그래도 일단은 열심히 배운 대로 정확하게 손질했어요. 자, 굴은 이렇게 튀길 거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깨끗이 물로만 헹구겠습니다. 자, 야채들 다 다져주고요. 이거는 나중에 쓸 거니까요. 두시고요. 타르타르 만들 겁니다. 배달음식, 피클, 단무지 사용하시면 되고요.
학! 아이, 뭐가 하나가 덜 돌았어. 흑! 흑! 아, 더 돌았어. 흑! 아, 또 덜 돌았어. 흑! 다 돌았어. 정신 없죠.
그래도 오징어 성공했다고 완전 신나 있죠 지금. 장난도 치면서.
그럼 이제 바로 튀겨서 먹으러 가봅시다. 응?
본격적으로 꼬치 꼽기 전에 꼬치 재료와 튀김옷용 밀개빵 준비 마무리하는데, 잠깐, 요즘 자꾸 마법이 에러가 나요. 오케이. 일반 튀김용 반죽물도 만들고 했습니다. 꼬치에 어떻게 꽂을까 고민하다가 일단은 오징어 가운데다가 이렇게 오뎅을 넣고요. 그리고 굴 끼고 다시 오뎅으로 빠지지 않게 막았습니다. 이제 앞에 보이는 밀개빵 잘 묻혀주고, 생각보다 잘 돼서 좋았어요. 잘 된 것 같죠? 자, 완성. 그러면 열심히 달려서 튀기러 가겠습니다. 자, 항상 말했듯이 위에 기름 정제 방법 확인하시고요. 자, 카레가루 묻혀서 일단 염지를 해놓고요. 오뎅만 꽂은 꼬치도 하나 간을 해놓겠습니다.
탁.
튀김옷이 바로 뜨기 시작하면 넣으시면 되고요. 중간중간에 이 튀김옷들을 잘 건져 주셔야 돼요. 자, 오징어 튀김 정말 맛있게 보입니다. 꼬치도 튀겨주고 계란도 이렇게 튀겨줄게요. 자, 남은 반죽은 이렇게 튀겨서 준비해주고요. 이번에는 돈가스 옷 입힌 계란도 튀기고요. 자, 이제 대망의 꼬치튀김. 생각보다 별일 없이 튀겨졌습니다. 아, 정말 맛있게 보이죠? 자, 기름 식기 전에 이렇게 다진 마늘 튀겨 놓을게요. 나중에 타르타르에 넣을 겁니다. 튀김이 빠지지 않도록 상큼함을 주기 위해서 토마토 꽂았고요. 자, 기획대로 꼬치를 세워보면 되지 뭐.
왜 이걸 왜 된다고 생각했지? 아니야, 꼬치로 지지하면 될 거야. <laughs> 환장하겠네. 이렇게 해도 안 예쁘고 저렇게 해도 안 예쁘고. 와, 잠깐만, 혹시 토마토가 아래로 가게 한다면? <laughs> 난 천재. 인생 그런 겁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원하면 이루어집니다. 필승 코리아. 자, 완성. 자, 타르타르 소스에 마늘 다진 거 튀겨놨던 거 이렇게 넣고요. 먹기라도 해야죠. 야, 이 굴 내장 오징어 튀김에 묻은 거 보세요.
요거지 요거지. 어? 이거 어디 가서 먹어요? 귀찮아도 집에서 먹어야지. 가치쿡한테 오시던가. 어떻게 하실래요? 가치쿡한테 오실래요?
단면 정말 이쁘죠. 가운데 오뎅, 가에는 오징어 링입니다. 정말 맛있어요.
그럼 맛있게 드세요. 나 오늘 이거 먹으면서 축구 볼 거다.